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 최근 봉헌된 성령 강림 대축일 미사에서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성령을 우리 마음에 가득 부어주셔서 우리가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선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Without love as our basis, all the rest is in vain. 우리의 바탕으로서 사랑이 없다면 나머지 모든 것들은 헛됩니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